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소방직 기출문제 문제풀이를 강의하게 될 정다정입니다. 어, 최근 칠 년간 소방한국사 문제풀이 경향을 살펴보면요. 단원별로 굉장히 골고루 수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른 일반 지방직이라든지 국가직보다는 문제의 난이도가 지금까지는 조금 쉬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 최근 회차별로 보면은 그 중에서도 조금 까다로운 문제들이 몇 문제 수록이 되어 있었죠. 어, 저하고 지금부터 풀이하게 될 이 기출의 재구성 문제 풀이는요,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부터 소방직 한국사가 여러분들에게 소위 말하면 문제가 오픈이 되었었고요. 그 이전에는 공유를 하지 못했단 말이죠. 오픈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이전의 문제들은 어, 그때 기출이 되었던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복간을 해서 재구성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대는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픈이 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문제와 그리고 정확한 문제를 단원별로 수록을 해서 해설을 달아드렸습니다. 이 점 염두에 두시면서 문제풀이에 같이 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 단원하고 이 단원은 문제의 수록량이 작기 때문에 일, 이 단원 같이 제가 여러분들하고 설명을 풀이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단원부터 볼게요. 일 단원 선사시대부터입니다. 자, 일 번부터 <clears throat> 다음 자료에서 설명하는 시대에 나타난 것을 옳게 고른 것은, 자, 여기에 보시면 핵심 단어가 키워드가 바로 이거죠. 애니미즘이 생겨났다. 그리고 태양과 물에 대한 숭배가 으뜸이었다. 신석기 시대부터 원시 신앙이 등장을 하는데 구석기 시대는 여, 여러분 없어요, 신앙이. 그러면 신석기부터 등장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농경 생활을 시작을 했기 때문이죠. 벼농사는 아니었지만 밭농사를 시작함으로 인해서 뭔가 나도 주술적인 의미로 믿는 존재가 필요한 거죠. 그죠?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또는 풍요로운 곡식을 어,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든지 그런 의미로 뭔가를 믿는 존재. 그래서 신석기 시대부터 원시신앙이 등장을 했는데, 대표적인 원시신앙 하면요, 여러분 여기 지금 제시되어 있는 애니미즘도 있고요. 애니미즘이 바로 이거죠. 태양과 물에 대한 숭배가 으뜸이다. 쉽게 얘기하면 외울 때 이렇게 외우세요. 애니미즘, 에, 에브리바디, 모든 것에 정령이 있다. 소위 말하면 여기에도 정령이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손잡고 계시는 펜에도 정령이 있고 모든 것에 정령이 있는데, 소위 말하면 연필이라든지 뭐 지우개라든지 뭐 테이블이라든지 전부 다 소멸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왕 모든 것에 정령이 있기는 하지만 이왕 믿을 거면 소멸되지 않는 거, 어떤 거? 바로 태양이라든지 물에 대한 숭배가 으뜸이었다. 이게 애니미즘이고요. 그 다음 토테미즘은요, 토, 토끼를 생각을 하세요. 동식물 신앙입니다. 동식물 신앙. 그래서 우리가 단군의 그 단군 왕검의 신화에, 건국 신화에 보면, 어, 탄생 신화에 보면 그 곰하고 호랑이가 뭐 쑥하고 마늘 먹고 뭐 사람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곰을 숭배하는 부족과 호랑이를 숭배하는 부족이 등장을 하면서 바로 토테미즘을 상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샤머니즘은요, 샤머니, 머니, 돈이죠. 그래서 돈을 누구에게 주더라? 주술사에게 주면요, 점을 봐준다라는 의미로 주술적 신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신석기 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시대는 신석기고요. 일 번에 어, 작고 빠른 동물을 사냥하기 위한 잔석기, 요거는 구석기 후기죠. 후기, 구석기를 의미를 하고요. 이 번에 정착생활을 했다, 강가나 바닷가에, 이게 바로 신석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겠네요. 삼 번에 뗀석기 당연히 구석기고요. 사 번에 보시면 벼농사가 시작이 되었다, 요건 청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입니다.